안녕하세요, Takesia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영상은 중화기병 클리어 영상입니다. 자, 보시면은 웨이브 10부터 직업 클리어 기준은 항상 웨이브 10부터 시작을 하는데, 특정 직업이 있죠. 뭐 이제 저격 지정사수라든지 뭐 이제 이런 것들, 중화기병 이런 것들은 항상 집에 와서 시작을 합니다. 수색 때는 안 써요. 물론 이제 쓰기도 하는데 그거는 이제 다음 편인 심화편에서 다루도록 하겠고요. 자, 스킬 트리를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스킬 트리 치명타 다 찍으시고요. 부동 한 개만 찍어주시고 집중 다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탄약 연결 요거를 뭐 다 찍으시고요. 아마 직업 클리어가 없고 뭐 이제 스킬 포인트가 한두 개 모자라신 분들은 여기 이게 스킬 포인트가 저처럼 3개가 아니라 하나가 남을 수도 있고요. 뭐 이제 해병 레벨에 따라서 뭐 이제 모자랄 수도 있어요. 자, 이런 경우에는 그냥 보이는 거 그냥 내비두시고 찍지 맙시다. 자, 그리고 직업 클리어 기준으로는 고폭 소이탄을 안 쓰게 될 경우가 거의 100%일 거예요. 물론 아주 간혹 분대장이 필요하에는 쓰기는 하는데 지금 보시는 경우에는 스킬 포인트가 모자라기 때문에 일단 찍지 않습니다. 그냥 이거 내둘게요. 자, 아이템 소지 말씀드릴게요. 해독제 필수입니다. 갑옷, 우라늄탄 필수고, 일단 인식표가 지금처럼 이제 사람이 죽었을 경우에는 인식표 들어주실 수 있으면 들어주시고, 그게 아닌 경우에는 안 들으셔도 돼요. 이게 뭐 이제 보시면은 지정사수가 이제 파티에 있다, 한 명이 지정사수가 있다 그러면은 지정사수를 주는 게 훨씬 더 이득이 됩니다. 중화기병보다는요. 근데 뭐 이제 지금은 갖고서 그냥 쓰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극제 같은 경우에는요, 있으면 좋아요. 이제 의무병이 자극제를 뭐 이제 써주고 뭐 이동하고 뭐 이제 그러면 좋기는 한데, 사실 저나 뭐 이제 다른 분들은 저처럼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의무병이 뭐 이제 자극제를 <laughs> 찍어 뭐 이제 걸어준다 그래도 믿지 마라. 믿지 말고 직접 알아서 챙겨서 쓰라고 하는 뭐 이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얘기를 해요. 자극제는 본인이 항상 알아서 챙겨 다니시고, 스킬을 이제 직업 클리어니까 고폭 소이탄을 쓰지 않고 하겠습니다. 아예 쓰지 마세요. 그럼 부동 스킬을 다 찍을 수 있겠죠. 그러면 자, 이 부동 사격 같은 경우에는 스킬을 보시면은 활성화 시 매 발사마다 에너지가 1씩 필요하다고 돼 있는데 에너지가 1이 아니라 0.75예요. 이게 표기 오류일 겁니다. 지금 최근에 패치 노트가 어떻게 되는지 이거 뭐 알 수가 없는데 에너지가 0. 네, 한 발 쏠 때마다 1이 닳는 게 아니라 0.75 정도가 달 거예요. 마나 줄어드는 거랑 이제 총 쏘는 소리를 대충 들어보면은 나옵니다. 대신에 철갑탄 효과를 한 발마다 100%로 받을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이게 시체가 많다 그러면은 잠깐 이걸 켜고서 시체들을 쫙 조질 수가 있죠. 대신 공격 속도가 매우 빨라지고 마나를 날리고 탄을 날릴 수 있기 때문에 이 toggle을 잘 하셔야 돼요. On off. 쓸 때 잠시 켰다가 이렇게 곰 같은 거 죽일 때 잠시 켰다가 꺼주시고, 안 그러면 마나랑 탄이 개작살이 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trolling이 되니까 절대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제 게임을 한 달 안 하고 오니까 이 블리자드가 완전 나가리가 됐어요. 중간에 갑자기 이제 렉이 걸릴 수도 있는데 이거는 제 컴퓨터 문제가 아니라 블리자드 문제라 저만 걸리는 게 아니라 전부 다 걸립니다. 영상이 중간에 잠깐 끊어질 수도 있어요. 중간중간에 뭐 멈추고 막 이래서 프리징이 걸리면 아마 다들 막 으악 으악 하거나, 저 같은 경우는 블리자드 개새끼를 외칩니다. 스킬 포인트가 하나 더 생겼어요. 부동사격을 다 찍어주시고, 공격 속도가 인식표가 없는 상태에서 0.31, 이걸 쓰면 0.2, 그러니까 마이너스 0.2가 줄어드는 게 공격 속도가 0.11이 되죠. 인식표까지 들면 0.1이 됩니다. 굉장히 빨라지죠. 그리고 보스 같은 것도 보시면은 피 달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져요. 물론 마찬가지로 지금 보시면 순식간에 마나가 날아갔죠. 마나가 순식간에 까졌어요. 탄도 그렇고. 이런 부분들을 컨트롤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중화기병이 할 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심화 중화기병으로 넘어가면 할 일이 상당히 많아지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딱히 할 일이 없고 이렇게 이 집중 버프를 중화기병이 이제 스킬을 주는 거죠. 이게 뭐 이제 필요하면 뭐 이제 뮤탈리스크라든가 아니면 뛰어오는 보스라든가 이런 것들 1.4를 해줘도 좋은데 거의 할 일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탄창 연결을 마스터하게 되면은 탄창을 최대 800발까지 챙길 수가 있는데 이게 800발이다 보니까 재장전을 그렇게 많이 안 하게 되죠. 그래서 지금처럼 이제 집에서 나왔는데 114탄이다 이러면은 원래는 안 돼요. 탄 관리를 조금 잘 해주셔야 돼요. 이게 이제 12웨이브 이렇게 나왔을 때 디바우러라든가 뮤탈리스크가 한꺼번에 갑자기 오면 분대가 순식간에 날아갈 수가 있어서 중화기병이 탄 관리를 좀 잘 해줘야 됩니다. 일단 곧 리로드 한다고 얘기를 해주고요. 이렇게 이런 데처럼 이렇게 시야가 너무 없으면은 특히 더해요. 해병이, 아, 샷건이네. 얘는 뭐야, MP5. 해병이 사거리가 16인데 중화기병이 17이에요. 사거리가 1이 더 길고 공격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최대 사거리부터 만약에 바루나가 때린다, 바루나를 때릴 수 있다 그러면은 굉장히 바루나도 쉽게 잡고 뭐 이제 이런 효과를 보여주긴 하는데 그것도 시야가 있어야 되는 거니까요. 항상 분대 중앙에 있으면서 사람 옆에 같이 있어야줘야 돼요. 항상. 헤비는 딜러입니다. 딜러. 중화기병은 딜러예요. 메인 딜러. 이제 지정사수가 있긴 하지만 지정사수는 어디까지나 보스용 서브 딜러고 메인 딜러는 중화기병이에요. 물론 이제 중화기병이나 지정사수의 그 숙련도에 따라서 바뀔 수도 있는데 기본은 항상 중화기병이 메인 딜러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제 그냥 가만히 뭐 이렇게 뮤탈리스크라든지 디바우러라는 것들을 그냥 전부 다 두드려 잡는 거고요. 자, 800발이 장전이 됐죠. 이게 뭐 이제 악몽 난이도라든가 하게 되면은 이런 재장전 안 된 상태가 굉장히 더 중요해요. 진짜 재수없으면은 중화기병이 재장전 중일 때 디바우러가 막 5마리가 한꺼번에 온다 이러면은 처리가 안 돼서 다 죽을 수도 있고, 많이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탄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고, 이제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많이 가르쳤는데 탄창이 한 200, 300발이 있다 그러면은 이제 과감하게 그냥 리로드를 눌러라, 재장전을 눌러라 이렇게 돼 있는데, 그때 같은 경우에는 이 탄이 만약에 200발이 남았고 300발이 남았다, 200, 300발 남았을 때 이제 재장전을 누르죠. 그러면은 그 200, 300발이 다 날아갔어요. 그냥 탄이 증발하는 거죠. 그러면은 탄창이 200발이니까 4개, 300발이면 6개, 탄창 6개를 그냥 버리는 거예요, 땅에. 근데 이 버전 같은 경우에는 과감하게 리로드를 더 눌러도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 지금 상태에서 리로드를 누른다 하더라도 탄창 740발을 그대로 땅에 버리는 게 아니라 그 이제 50배수 숫자 기준으로 해서 모자란 만큼만 더 채워줘요. 그러니까 여기서 100의 자리를 빼고 50 이상이면 50탄마다 한 묶음이니까 이게 만약에 이제 50발 이상이 있다 그러면은 50발을 빼고 나머지를 버리고 나머지는 가지고 오서 다시 재장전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자란 것만 딱 채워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서 이제 딱 재장전을 한다 그러면은 이게 숫자가 올라갔죠. 예전에는 이렇지 않았어요. 아까 715발이었죠. 네, 이렇게 됩니다. 715발에 63탄이었어요. 그러면 두 개를 쓰고 700에다가 10의 자리, 1의 자리 탄창 숫자를 버리고, 네, 이렇게 채워줬죠. 이렇게 계속 아군 엄호를 해주면서, 자, 이럴 때 이렇게 부동 사격을 써주면은 공격 속도가 확 올라가니까 이런 상황을 모면하려고 이거를 찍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적재적소에 잘 활용을 해주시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갑옷이 지금 보시면은 RBA죠. 여기서 해야 될 건 뭐냐? 예, 뮤탈리스크랑 바로나 날아오는 거 대비해서 탄을 꽉 채워주시고, 이제 맵 기준으로 해서 이제 이 사이드 이쪽 쭉 끝에 있는 이 밖에 지점에서 몹들이 날아오잖아요.
가장 가까운 곳은 이쪽인데 일단 멀리 있는 쪽을 보고서 자리를 잡아줍니다. 가까이 있는 쪽은 상관없어요. 멀리 있는 쪽을 잡아주시고 어차피 바루나야 뭐 랜덤으로 오는 거긴 하겠습니다만 바루나는 왔을 때 1.4를 직접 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면은 이렇게 끝에 서서 끝에 이렇게 서 있으면은 아군들은 다 이쪽에 있고 나만 이 가장 넓은 곳에 있는 셈이잖아요. 아군들이 이렇게 있고, 그래서 내가 퀸이라든지 뮤탈리스크, 그 다음에 바루나까지 내가 다 볼 수 있도록, 어그로를 내가 다 끌 수 있도록 이렇게 내가 가장 볼 수 있는 넓은 곳쯤에 이렇게 해서 서주시고, 붕대를 무조건 챙기셔야 돼요. 의무병이나 소총병 외에는 치료수단이 없는 걸 아실 테고요. 붕대를 이용을 해서 피가 까지는 거를 커버를 쳐줍니다. 붕대 4개는 항상 들고 있어야 돼요. 4개 있으면은 <laughs> 어지간하면 버팁니다. 스킬 포인트가 또 생겼는데 안 찍을 거예요. 지클이니까 아예 안 쓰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바루나가 왔다 그러면은 요거를 빨리 켜주시고 1.4를 딱 해주신 다음에 꺼주세요. 못 보셨다고요? 자, 살짝 10초 정도 뒤로 되감기 했다가 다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시야가 조금 좁은데 물량이 이렇게 오잖아요. 내가 못 버틸 것 같다 그러면은 1을 잠깐 켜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냥. 그러면은 보이는 거 다 때려요. 어택 땅이니까 가까이 오는 거에서 이렇게 보이는 거 그냥 싹 제거를 해줄 거고, 물론 이제 마나라든가 뭐 이렇게 탄 이런 거는 계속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 13웨이브에 날아오는 바루나가 진짜 만약에 정말 재수가 없게 처치가 제대로 안 됐다, 처리가 제대로 안 되면 이 분대가 안에서 그냥 작살이 나는 거죠. 그게 날 보고 있으면 괜찮은데 특히나 아군 보고 있을 때는 더 빠르게 반응을 하셔가지고 바루나를 1.4에서 없애주셔야 됩니다. 이 지클 중화기병은 진짜 별거 없어요. 이제 14웨이브인데 물론 이제 토템이라고 뭐 이렇게 한 자리 가만히 시지받고 그냥 서 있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14웨이브에는 집안에 땅굴벌레가 솟아오르죠. 그거는 재량껏 알아서 잘 피해 가시면서 자, 이간해시. 이것도 이간해시를 1.4를 하고 1을 켜놓으면은 피달는 속도 보이시죠? 아, 이거는 저격수가 지정사수가 때려서 그런 거네요. 괜찮습니다. 자, 1을 켜고 얘를 빨리 죽여주셔야 돼요. 무리튼 자야. 곰을 빨리 죽여주시고, 이게 뮤탈리스크가 독을 거는 거는 뭐 이제 아실 분들은 아실 거고 모르시는 분은 모르실 수도 있는데, 뮤탈리스크가 독을 되게 잘 걸어요. 살짝 피해주시고, 그래서 이 뮤탈리스크가 독을 걸었을 때 요거를 빨리 풀어주셔야 돼요. 만약에 미스독이다, 빗나감 독이면은 데미지가 아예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뭐 이제 눈치를 빨리 채실 수 있을 거고, 부동사격은 이거를 설명을 안 드렸는데 공격 속도가 상승하지만 움직일 수 없게 됩니다. 움직일 수 없게 되는 게 아니라 움직여지기는 하는데 움직이면 이게 풀려요. 자, 리로드. 자, 부동사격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동 속도가 있죠. 그러니까 이게 이전 버전에서는 아예 안 움직였어요. 그냥 꽤 편리했는데 지금은 그런 거 없고 움직이면 얘가 풀립니다. 원래대로 돌아왔죠. 그리고 이게 한번 켤 때마다 마나로 5를 먹어요. 마나 5씩 쳐먹으니까 너무 막 토글 하시면 안 되고, 쓸 때만 한번 잠깐 눌러서 써주시고, 풀 때는 1을 그대로 토글하는 것도 괜찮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그냥 살짝 움직여줘요. 이렇게. 그럼 바로 풀립니다. 한 0.2mm, 0.23mm 정도만 움직여도 그냥 바로 풀려요.
What's the plan?
Need medical attention?
사실 아까 부동사격을 잠깐 켜줬어야 되는데, 자, 이런 거 잠깐 이렇게 켜주시고 대충 정리된 것 같다 싶으면은 또 꺼주시고, 이런 거 그냥 빨리빨리 잡 없애시면 돼요. 우라늄을 먹고 이게 이제 15% 확률의 치명타고 우라늄은 20% 확률이 치명타인데 이게 각각 따로 적용이 되는 거라서 20% 따로 15% 따로, 그래서 치명타가 굉장히 잘 터지는 거죠. 두두두두두 하시면 보시면은 자, 치명타 글자 뜨는 거 보이시죠? 땅꼴벌레 피 많이 다르니까 바로바로 잘 피해 주셔야 되고, 이 땅꼴벌레 데미지 감소를 위해서 갑옷을 좋은 걸 입는 거예요. 혹시나 내가 이게 이동 속도가 느리다 보니 특히나 초보분들은 반응이 조금 느릴 수 있잖아요. 갑옷을 이게 느리더라도 좋은 걸 입고 계셔야 됩니다. 피 달아서 죽는 것보단 나아요. 차라리 이동 속도가 느린 게 뒤지면 의미가 없잖아요. 피가 다르면 의무병이 치료를 해주면 그만인데 죽어버리면 네, 그렇습니다. 자, 부활 안 하는 거 보니까 죽은 거 같죠? 은퇴. 어? 살아나네. 부활하는 시간이 조금 기네요. 텀이. <laughs> 벽에 이런 걸 조심해야 돼요. 이런 거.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이런 게 이제 보인다. 그러면 이거를 바로 켜주시면 좋죠. 일단 저는 reloading이고 괜찮아요. 얘가 있어서. 그리고 네, 분대장이 에미구를 들고 또 쏘고 있어서 뭐 붕대 있고 의무병이 있고 뭐 많겠다. 죽는 게 이상하죠. 이거는 어지간해선 안 죽어요.
자, 나갑니다. 이제 보시면은 부동사격, 아니 부동이래. 탄창 연결 때문에 이동속도가 굉장히 느려졌어요. 이거를 커버를 하려고 자극제를 두는 건데, 지금처럼 이렇게 의무병이 걸어주면 괜찮은데 의무병이 걸어주지 못하는 상황이 올 때가 분명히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내가 자극제를 들고 써야 됩니다. 자극제를 안 쓰는 거, 뭐야, 이 아이템 자극제 레벨이 2인데 어쨌든 이 자극제가 없는 것보다는 훨씬 나아요. 아이템은 항상 이렇게 들고 챙겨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본대 따라가면서 내가 탈출을 해야지 직업 클리어를 하잖아요. 근데 내가 죽어버리면 안 되니까 그래서 붕대를 또 챙기는 거고요. 이게 시간이 안 되는 걸, 시간이 안 돼서 못 먹는 걸 아니까 그냥 내비두는 거지. 만약에 이거를 꼼수로 먹겠다고 들고 있으면은 진작에 보트킥을 당해서 아마 나갔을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나가면 탈출하면 직업 클리어. 자, 나가면 클리어입니다. 자, GG. 자, 그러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심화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GG.